안녕 여러분, 유라예요. 유라가 오랜만에 뮤지컬을 보러 왔습니다. 바로바로 짠짜잔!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 뮤지컬이에요. 유라가 평소에도 굉장히 재밌게 보는 만화인데 이것 보세요 여러분. 전천당의 사장님이 홍자예요. 그리고 옆에는 귀여운 검은 고양이 마루. 진짜 지금 당장이라도 나와서 야옹할 것 같아요. 이거 날씨사탕! 날씨사탕 먹으면 날씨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데 유라는 날씨사탕을 먹으면 매일매일이 맑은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유라가 제일 먹고 싶은 간식은 바로 이 붕어빵 낚시 세트입니다. 낚시를 하면은 붕어빵을 낚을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붕어빵은 겨울에 거의 먹을 수 있는 음식이잖아요. 근데 여름에도 붕어빵이 먹고 싶을 때 이 간식을 먹으면 된답니다. 와, 뮤지컬은 어떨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 저기 포토존도 있고 굿즈 파는 곳도 있어요. 빨리 가봐야겠다. 와, 여기는 흑화당이에요. 요미야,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귀엽다. 요미는 맨날 이렇게 뭔가 방해하거나 좀 악당 같은 그런 모습은 있지만 실제로 보니까 되게 새침하고 귀엽네요. 자, 요미를 위해서 내가 매너키를 해줄게. 아, 너무 재밌다. 아니, 뮤지컬 보기 전부터 이렇게 사진도 찍고 저기 보니까 막 굿즈샵도 있어요. 오, 뭐야 이거는? 전천당 행운 패키지래요. 유라가 또 랜덤 뽑기 좋아하는데 안에 어떤 간식이 들어있을지 모르는 그런 랜덤 박스인가 봐요. 방송 완전 귀여워. 마루 마루. 유라 이거 살래요. 와, 키링! 유라가 또 키링 좋아하잖아요. 요미 키링도 너무 귀여워. 마루 키링. 유라가 또 고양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마루 너무 귀여워. 이것도 살게요. 감사합니다. 오! 행운의 복고양이 스크래치 카드? 긁으면 뭐가 나오나 봐요. 저기서 하면 되는 것 같아. 빨리 가봐야지. 저 스크래치 카드 받았어요.
네. 근데 동전으로 긁으셔가지고 저 주시면은 제가 상품 교환해드릴게요.
아, 네. 오, 과연 뭐가 나올까? 유라 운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오! 전천당 인형! 아, 너무 귀여워. 뮤지컬 같이 볼게요. 와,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이건 뭐예요?
이제 한정판 핀버튼이에요.
한정판 핀버튼이에요, 여러분. 뮤지컬을 시즌 1, 시즌 2를 보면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시면 주는 건가 봐요.
여기 적으셔가지고 저기 응모함에 넣으시면은 저희가 또 따로 상품 추첨 기회 드리고 있어요.
네. 오, 뭐 응모하는 게 굉장히 많네요. 이거는 응모하면 아이패드 준대요. 아이패드랑 닌텐도 그리고 스마트폰. 유라는 스마트폰 받고 싶다. 응모해야지.
아, 그리고 오, 이거는 여행 숙박권. 또 여름이니까 놀러 가야겠죠? 마루야, 힘을 줘! 어? 뭐지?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사실 공연 전에 누구를 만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약속 시간 늦지 않게 빨리 가봐야겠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전천당의 홍자 맞으시죠?
맞습니다.
흑화당의 요미?
아, 네, 맞네요.
아니, 당장이라도 지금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gasps> 뮤지컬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뮤지컬 전천당 대 흑화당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 주인 홍자입니다.
저는 미술대학에 꼭 가고 싶은 도연이입니다.
저는 제 충치를 옮겨버리고 싶은 이상일입니다.
<gasps> 와, 충치? 무슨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저 모르세요?
알죠.
아, 아시는구나.
알죠, 알죠. 그럼요.
그럼 한 번 더 소개할게요. 저는 흑화당의 요미입니다.
저는 책 읽기 잘하고 싶은 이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배가 아픈 배은동입니다.
와, 벌써부터 뮤지컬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혹시 줄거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홍자를 한번 이겨보려고 뮤지컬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홍자를 이겼을까요? <laughs> 너무 궁금하시죠?
이겼을까요?
뮤지컬 보러 오세요.
<laughs> 와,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들고 계신 게 뭘까요?
무엇이든 쓰면 다 이루어주는 차마 연필입니다.
다 이루어질 거요? <gasps>
책 읽기나 발표하는 걸 잘 못하는 사람도 다 잘할 수 있는 스피치 주스입니다.
우와, 그런 게 있어요?
이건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는 무지개 물엿입니다.
우와, 무지개 물엿?
저의 충치를 해결하기 위한 흑화당의 충치 알알입니다.
아니, 이렇게 얘기만 들어서는 어떤 물건인지 전혀 감이 안 와요. 지금부터 뮤지컬을 제가 한번 볼 건데 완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손 모아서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5, 6, 잘해도 못해도 어떻게든 된다냐!
7, 8. 여러분 응원합니다. 기대할게요. 와, 안녕.
우와, 전천당이다!
전천당. 여기는 운이 좋은 손님들만 찾아올 수 있는 과자 가게랍니다.
갑자기 배가 아픈데 이 수업이 곧 시작될 텐데 지금 화장실에 가면 틀림없이 애들이 똥 싸게 개똥똥이라고 놀릴 거야. 똥 싸게 참아 연필. 좋았어, 바로 그거야.
하지 마.
참아.
하지 마.
참아. 그래, 이 연필을 똥 참는 데만 쓰긴 아까운데 다른 데 쓸 데는 없으려나?
아, 짜증나. 모두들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전천당? 홍자!
요미?
전천당 홍자 말고 흑화당으로 요미를 찾아오라고.
요미다, 요미.
여기는 흑화당 크크 요미, 이상한 과자를 팔지 요미, 신비한 과자, 무서운 과자, 여기는 흑화당 크크 요미.
아, 치카치카 너츠, 난 지금 그 과자가 필요하다고.
전천당의 치카치카 너츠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흑화당의 충치 아라리도 모르겠지?
충치 아라리?
이걸 남한테 먹여 네 충치가 옮겨가지. 어서 충치를 타도해. 나만 아니면 되잖아. 오, 되게 맛없게 생겼네. 먹으면 배가 아플 것 같. 아, 그래. 저걸 다른 데 주면 배가 아파서 학교에 못 나갈 수도 있어. 그럼 우리 팀이 1등 할 수도 있잖아.
그렇다고.
나이스! 날 위해서 사온 거야? 고마워 예리야. 정말 기뻐. 스피치 주스? 뭐야, 연희 네가 나보다 훨씬 잘 그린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내가 이겼네. 넌 그림의 재능이 손톱만큼도 없어.
요즘 이상하게 그림도 안 그려지고 친구가 미워지기도 하고 그래서요. 제 마음이 깨끗해졌으면 좋겠어요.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을 원하시는군요. 그렇다면 바로 무지개 물엿입니다. 규칙은 지켜야죠. 몰라서요. 그만, 이제 그만해요.
홍자, 왜 방해하지? 내 과자 가게 손님이야.
저리 꺼져!
우와, 유라가 지금 뮤지컬을 봤는데 재밌어서 웃기도 많이 웃고 정말 감동적이어서 눈물도 흘렸어요. 그런데 이 재밌는 뮤지컬을 유라 혼자 볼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확인해 주세요.
뮤지컬 전천당 대 흑화당 많이
보러 와주세요!